어, 가슴 아픈 소식을 하나 더 보려고 하는데요. 이분도 많은 국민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가수입니다. 김호중 씨죠. 김호중 씨가 음주 뺑소니 혐의를 받고 있는데 음, 사건 발생 삼십오 일 만에 피해자와 합의했다. 이런 소식이 들려왔습니다. 일단 음, 김호중 씨의 모습을 먼저 좀 보고 이야기 이어나가겠습니다.
딱 한 가지. 백 살까지만 노래하게 해달라고 라는 소원을 빌고 싶어요.
죄 지은 사람이고 말이 필요하겠습니다. 어쨌든 죄송합니다. 네.
소주 세 병 마셨다는 유흥주점 직원 진술이 있는데 거짓말하신 건가요?
죄송합니다. 저 오늘 있는 신문을 잘 받겠습니다. 진심으로 죄송합니다.
이경민 변호사님, 피해자와 합의를 했어요?
예. 네, 일단은 지금 이 사건이 발생하고 한 달 만에 지금 합의를 하게 된 거거든요. 사실 이런 이제 음주 뺑소니 사고 이런 게 발생을 했을 때는 피해자와 합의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가장 중요하고 지금 김호중 씨 측에서도 아마 이제 이런 구속이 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합의를 시도를 해왔을 것 같거든요.
예.
그래서 이제 수사기관에 이제 뭐 합의에 대한 의사를 전달을 해달라 이렇게 했을 것이고, 그리고 피해자 측 입장에서도 어쨌든 지금 보니까 이제 나 이야기가 나오는 걸로는 본인이 스스로 이제 개인적으로 먼저 수리비를 부담을 했고, 그리고 병원비도 이제 부담을 했다라는 거 보니까 어느 정도는 또 이제 합의에 대한 생각도 이제 있었었고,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서로 이제 상호간에 이제 그런 게 수요가 맞아가지고 이번에 이제 딱 만나고 나서 거의 하루 만에 이제 합의서가 작성이 됐다라고 하거든요.
예.
그래서 이런 걸 보면 일단은 뭐 지금 김호중 씨 입장에서는 뭐 큰 산을, 큰 고비를 넘겼다라고 이렇게 좀 풀이를 할 수, 하면 될 것 같고, 어쨌든 이렇게 이제 양형 부분에 있어서는 피해자의 합의서가 들어간 것이 가장 큰 좀 중요한 요소로서 작용을 하게 될 것이다, 이렇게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런데 어떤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피해자가 합의든 뭐든 어쨌든 가해자 측과 연락을 해야 되니까 경찰에 연락처를 좀 알려달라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경찰이 전화번호를 알려주지 않아서 보험 처리도 제대로 못했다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. 이경 변호사께서는 이제 경찰의 시스템을 잘 아시니까 경찰이 원래 연락처를 함부로 알려줄 수 없는 거는 알겠지만 피해자에게도 알려주지 못하나요?
근데 사실은 이제 경찰 입장에서는 수사를 하는 게 이제 기본적인 이제 권, 뭐 의무이고, 이 수-, 피해와 관련해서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그 중간에서 이제 그런 이제 가-, 가교의 역할을 하는 걸 맞거든요.
예.
그래서 이제 뭐 피해자 입장에서도 조금 답답했던 부분도 있고 가해자 입장에서도 좀 답답했던 부분이 있긴 한 것 같은데, 어쨌든 뭐 경찰의 입장을 들어보면 지금 뭐 피해가 아직까지 확정이 되지 않았던 그런 상황이라서 막연히 지금 단계에서 뭐 피해자 측의 의사를 전달한다든지 뭐 이렇게 하기는 조금 어려웠었던 상황이다 이렇게 이제 밝히고 있는데, 어쨌든 뭐 수사기관에서 조금 더 합의에 있어서 좀 더 가교 역할을 빠르게 해줬으면 뭐 좋았을 수는 있겠지만, 일단은 뭐 경찰 입장에서는 그때까지는 피해가 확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섣부르게 그렇게 행동할 수가 없었다, 이렇게 이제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.
장현주 변호사님, 통상적으로 봤을 때는 이 한 달 만에 삼십오 일 만에 합의가 이루어졌다면은 음. 양측 주장대로 합의가 좀 늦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건가요?
글쎄요, 이제 이런 부분은 합의가 뭐 삼십오 일 만에 됐으니까 늦다, 빠르다라고 일률적으로 말씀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개별 사건에 따라서 또 합의의 기간은 좀 달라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드는데요. 적어도 아마 경찰 입장에서는 이분과 관련해서 일단 초기 진단이 이 주였는데 그 이후에 피해 상태가 좀 나빠지는 것 같아서 결국에는 피해 상태가 확정이 안 됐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. 이제 그런 부분이나 앞서 이제 이 변호사님이 해주신 이야기를 이제 종합해 본다라고 한다면 뭐 합의를 일부러 지연시켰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지 않겠나라는 생각은 듭니다.
예.
다만 일단 삼십오 일 만에라도 합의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수사 과정에서도 그리고 재판 과정에서도 분명히 양형에는 유리한 사유로 쓰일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.
어, 그래요? 그러면은 좀 감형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?
그런데요, 만약에 김호중 씨가 받고 있는 혐의가 뺑소니, 그러니까 특가법상의 도주치상뿐이었다면 피해자와 합의를 한 것으로 인해서 굉장히 양형에 크게 도움이 됩니다. 뭐 실형을 받을 것이 집행유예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또는 벌금형까지도 낮춰질 수 있는데요.
네.
아시다시피 김호중 씨는 받고 있는 혐의가 단순 뺑소니뿐이 아닙니다. 특히 음주를 통해서 위험운전치상죄 혐의도 받고 있고요. 그리고 범인도피 교사와 증거인멸 교사까지 지금 혐의를 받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지금 피해자와 합의를 한 것만으로 바로 뭐 실형받을 것이 벌금형이 된다거나 이런 좀 드라마틱한 감형이 있을 것 같지는 않고요.
음.
그렇다 하더라도 정상이 참작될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은 듭니다.
그러면 뭐 조심스럽지만 이경 변호사께서 전망하시기에 실형 선고도 가능하다고 보세요?
저는 사실 이게 국민들이 바라보고 있는 그 시선도 있고 그리고 이런 사고에 있어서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, 이렇게 대응을 하면 정말 안 된다라는 그런 이제 교본 같은 그런 사건이었기 때문에 이 사건은 합의가 됐다고 해서 집행유예로 끝이 나지는 않을 것 같고 예, 단기적으로라도 실형이 선고가 돼서 어쨌든 엄벌에 처해지는 그런 모습들을 좀 재판부에서 이제 보여주려고 하지 않을까, 그것이 정말로 합당한 양형인지 않을까, 이렇게 좀 조심스럽게 추측합니다.
어. 예. 이 사건은 어, 말씀하신 것처럼 교본이 된 사건이기도 합니다. 특히 김호중 씨가 음주운전 혐의가 적용이 안 된 이유가 도주를 했지요. 그래서 측정을 못했죠. 그리고 나서 술을 더 마셨습니다. 맥주를 마신 장면을 우리가 다 봤잖아요. 이런 부분을 막으려고 구장처장님, 김호중 방지법 입법 움직임이 있더라고요.
네. 네. 민주당이 민생을 중시해서 아마 이걸 특검으로 또 가, <laughs> 특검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.
예.
이게 그 음주 혐의를 받는 피의자가 그 음주 운전 사실을 피하기 위해서 사고 낸 이후에 술을 다시 맞는, 다시 마시는 행위. 이걸 이제 술타기 수법이라고 하거든요.
술타기.
네. 그러니까 이제 김호중 씨는 이런 그 사고 이후에 다른 곳에 가서 편의점에서 이 맥주 캔을 사서 마시는 장면이 확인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음주 혐의를 벗으려고 한 거 아니냐 이런 관측을 낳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김호중 씨처럼 음주가 그 의심이 되는 상황에서 사고가 난 상황에서 나중에 술을 마셨다는 것만으로도 이 음주 사고를 면하게 해줘서는 안 된다. 그래서 이 김호중 방지법이 필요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거야말로 이 국회에서 여야 간 합의를 통해서 정말 국민들의 어떤 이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런 입법이 필요한 거 아니냐, 머리를 맞대고 좀 논의를 해볼 만한 사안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
예, 제가 아까 말씀을 드리는 와중에 이제 술을 마시는 장면이 포착됐다고 말씀을 드린 것 같아서 바로 잡겠습니다. 아, 술을 사는 장면이 포착됐다 이렇게 바로 잡겠습니다.